네, 안녕하세요. 랜드마크 TV 장소장입니다. 네, 오늘은 복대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한 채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제가 위치한 곳은 청주시 이제 복대동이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도로가 있는데 도로 쪽 방향으로 조금 이동하다 보면 복대 가경시장이 바로 도보 이동거리 한 2분 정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대 가경시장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쪽 복대동 같은 경우에는 이쪽 도로, 이게 이제 마을 쪽에서 이제 마을 상권이 형성된 곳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보시면은 뭐 옷가게라든지 아니면 뭐 음식점, 네, 아니면 뭐 미용실이나 이런 1, 2종 근생시설들, 뭐 편의점뿐만 아니고요. 네, 이런 1, 2종 근생시설들이 모여있는 마을 상권이 형성된 곳이 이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도로 따라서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복대 가경시장도 네, 같이 이어져 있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복대동 같은 경우가 지금 1980년대 중후반에 이쪽으로 이제 주택단지들이 형성이 됐어요. 이런 단독주택단지들이랑 상권이 형성이 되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복대동 같은 경우가 그 산업시설이랑 일반 산업단지, 청주 일반 산업단지랑 가까운 이유 이점 때문에 이쪽으로 최근에 단독주택들이 다가구 주택으로, 네, 수익형 부동산으로 최근에 개발이 많이 되고 있고, 그리고 충북대학교도 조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복대동이 거의 뭐 같은 면을 접하고 있다 보니까, 같은 그 동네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충북대학교 학생들을 상대로도 다가구 주택들이 많이 올라온 곳이 이쪽 복대동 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주에서는 복대동은 뭐 사창동, 봉명동, 운천동, 뭐 내덕동, 수곡동 같은 곳과 더불어서 이런 단독주택 단지들이 형성된 곳이 중에 한 곳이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특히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충북대학교라든지 아니면 청주 일반 산업단지라든지 아니면 가경동 터미널 쪽 상권도 이용하기가 쉬워서 접근성이 편하죠. 네, 그렇다 보니까 기타 타 지역들의 단독주택들에 비해서는 토지 가격이 가격당 평당 가격이 조금은 높아 있습니다. 네, 이거는 복대동만의 특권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활 여건이 그만큼 좋다는 뜻이고요. 오늘 주택은 그 중에서 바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넘어왔는데 요 위 앞에 위치한 요 주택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오늘 주택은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는 앞쪽으로 남향주택인데 정말 좀 시원하게 앞쪽에 뭐 가림이 없이, 가림이라고 좀 있죠. 앞쪽에 이제 뭐 도로가 지금 보면 6m 미만 폭의 도로인데 6m 미만 폭의 도로랑 접하고 있는 주택인데 조금 개방감 있게 주택이 지금 지어졌습니다. 앞에 좀 앞마당도 있고요. 그래서 뭔가 조금 막히거나 그런 느낌이 좀 안 받고, 좀 뭔가 이렇게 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좀 이렇게 열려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주택이라고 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은 건축연도는 1990년도 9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90년도 9월 준공이고 대지가 현재 73평 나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단독주택들이 대부분이 한 50에서 60평, 많게는 뭐 60평대 후반인데, 여기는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대지 면적도 좀 크게 크게 잘 잘려져 있습니다. 반듯하게, 네모 반듯하게 잘 잘려져 있고, 네, 그리고 연면적은 56평 나오는데 1층 주인 세대가 1층에 있는 주인 세대, 네, 거기가 이제 33평 나오고 2층에 투룸 두 가구가 임대되어 있는데 거기가 22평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는 56평 나옵니다. 이렇게 연면적 되어 있고 1층에 주인 세대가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좀 2층으로 오르시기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 1층에 주인 세대 있는 곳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네, 오늘 매물 되겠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서 네, 주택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택 안쪽에 어느 정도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마당 공간이 조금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활용을 하시는 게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유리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건이 되시면 앞쪽에 있는 요 계단, 네, 계단도 네, 철거하시고 여기 그리고 담이랑 대문 같은 거 철거하셔서 이쪽으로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차 공간 확보하시는 것도 상당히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이 조금 복대동 쪽의 단점이 단독주택가들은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주차 여건이 상당히 조금은 안 좋습니다. 네, 예전에 있던 곳이다 보니까 네, 이전부터 형성되었던 곳이다 보니까 주차 여건이 조금은 좀 미흡한데 이런 부분 살리셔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부분도 계단 밑에랑 그리고 주택의 옆면부 같은 경우에도 공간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한번 드릴 텐데, 예전에는 이곳에다가 지금 임대를 두셨어요. 임대를 두셔가지고 기존에 임대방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주인 세대만 네, 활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활용했던 주방입니다. 그때 임대 주방이고 지금은 그냥 창고, 그리고 여기는 네, 주방 쪽 주인 세대 주방이랑 연결된 네, 베란다 공간, 출입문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주인 세대 들어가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전체적인 공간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앞쪽으로 주택은 비록 있지만 개방감이 확실히 좋아요. 네, 지금 햇살도 일조량도 일조권도 상당히 좋고요. 그래서 뭔가 조금 확 트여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주택입니다. 요건 한번 직접 오셔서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다른 주택에 비해서 뭐 다른 주택은 이게 탁탁탁탁 붙어 있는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한다면 여기 같은 주택은 좀 뭔가 열려 있는 듯한 개방감 있는 듯한 모습을 네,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번 내부 안쪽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1층 주인 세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게 되면 전실 공간이죠. 네, 전체적인 전실 공간이고 이게 건축이 90년대 건축입니다. 90년 건축이고 지금 연령이 지금 한 33년, 34년 되어가는 네, 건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모델링은 꼭 한번은 보셔야 돼요. 지금 이분들이 주택 지으시고 바로 입주하신 겁니다. 주택 지으시고 한 1, 2년 사이에 바로 입주하셔서 지금까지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따로 리모델링을 크게 손을 보시진 않았습니다. 대신에 이 진짜 집이 남향주택이고 그때 90년도에 건축을 정말 잘 지어놔서 그런지 몰라도 내부가 따뜻합니다. 네, 온기가 충분히 느껴지고 겨울철인데도 온기가 충분히 느껴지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체적인 네, 거실 공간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이고 일단은 샤시 부분, 네, 샤시 부분은 전부 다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도 최근에 한번 손을 보셨고요. 그래서 샤시랑 싱크대까지는 크게 말씀을 안 드리는데 샤시는 따로 손을 안 보셔도 돼요. 이게 전체적인 네, 거실에서 바라본 주창 모습입니다. 남향으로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지금 기타 그 외적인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네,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에 건축된 네, 그런 단독주택에서 볼 수 있는 네, 나무 원목 스타일의 이런 지금 인테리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인 네, 주택 거실 모습 보여드리고 33평 나옵니다. 33평에 방 4개 그리고 욕실이 2개 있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지금 살펴볼 텐데 이렇게 지금 거실 주창에서 네, 반대쪽을 바라보고 네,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주방 모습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는 이 주방 들어가는 문 다 개방해서 네, 요 벽 허물고 개방해서 충분히 더 크게 개방감 있게 네, 지금 리모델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한번 각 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안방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방이 될 것 같고요. 큰 방도 지금 창은 남향으로 네, 잘 배치가 되어 있어서 햇살 일조량 일조권은 충분합니다. 네, 햇살 들어오는 거는 충분하고 샤시는 네, 크게 한번 손을 보신 거기 때문에 따로 샤시에 그 투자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보면 네, 전체적인 네, 안방인데 이분들은 안방에서 크게 생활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가 이쪽으로 들어와 있네요. 네, 이렇게 되고 그리고 바로 옆으로 네, 욕실 공간, 네, 공용 욕실 공간 안쪽으로 조금 깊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욕조 들어와 있고 옆에는 또 세탁기도 들어와 있고요. 네, 그리고 안방이 누다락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좀 이제 층고 있는 누다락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중에 한 곳. 네, 여기가 작은 방. 네, 사이즈 어느 정도 책정이 될 것 같고요. 한 2평 정도 나오는 공간. 네, 2평 조금 안 나올 것 같네요. 네, 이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주방 기역자 싱크대랑 인덕션 들어갈 수 있고, 네, 지금 보면은 네, 여기 식기세척기까지도 매립을 해 놓으셨어요. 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네, 한번 손을 보신 네, 싱크대 모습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아니고 저희 오븐인 것 같은데요. 네, 오븐이네. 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식기세척기 아니고 오븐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또 작은 방, 네, 작은 방 모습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고, 여기는 주방에 딸린 방이니까 주방 보조할 수 있게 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방 이렇게 보여드리고, 네, 그리고 여기 방이 예전에는 세를 놓을 수 있는 방이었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이쪽도 방이 이렇게 위치를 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여기는 기존에 화장실이 그래서 있습니다. 이쪽에서 따로 예전에는 이제 세를 놓고 하셨던 방이라서 화장실이 개별적으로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손 보시면은 뭐 크게 안방 개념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네, 이렇게 되고, 주방 뒤쪽으로 보면은 지금 뒤쪽에 이제 가벽 설치해 놓으셔가지고 바로 우풍 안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필요한 물건들, 불필요한 물건들 이쪽으로 보관할 수 있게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 네, 이쪽도 이렇게 이 정도 설치 공간은 있습니다. 네, 위에 천장 막아 놓으셨고요. 네, 이렇게 반대쪽으로 보면, 네, 이거 예전에 보일러 놓고 왔던, 네, 그런 식으로 베란다 형식으로 뒤에 이렇게 공간 활용하고 계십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까지 네, 주택 1층 모습은 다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현재 투룸 두 가구가 네, 위치를 하고 있는데, 한 가구는 임대됐고요. 네, 한 가구는 네, 공실입니다. 그리고 투룸 두 가구 같은 경우에도 건축연도가 좀 있다 보니까 세는 그렇게 크게 받고 계시진 않습니다. 그래서 월 20만 원씩, 네, 월 20만 원씩 네, 발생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저도 처음 올라오는 공간이라서 뒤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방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투룸 하나 들어가는 공간이고, 아, 저기 또 옥상 올라가는 모습이 있으니까 옥상 볼 때 다시 한번 살펴보고, 이쪽 공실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 한 20만 원 정도, 네, 그 정도 될 것 같고, 주택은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 남향에서 오는 지금 햇살 들어오는, 네, 지금이 현재 한 3시쯤 다 가까이 되는데 지금도 보이시죠? 햇살 들어오는 거. 그리고 앞쪽이랑도 네, 유격거리도 상당히 넓게 지금 도로폭만 해도 한 4m 이상, 네, 6m 정도, 6m 미만 도로폭이라서 1층도 그렇고 지금 2층도 그렇고 일조권 침해가 전혀 안 받습니다. 네, 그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네, 햇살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이쪽 투룸도 이 앞쪽 테라스 공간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주택 구조가 정말 이쁩니다. 네, 90년도에 준공되었을 당시에 주택을 구조를 상당히 좀 이쁘게 잘 뽑아 놓으셨어요. 네. 그리고 여기 2층인데 지금 보시면 샤시랑 그리고 각 방들 문들 이런 거는 좀 리모델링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여기 조금만 손 더 보셔도 한 30에서 한 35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 충분히. 여기 같은 경우 싱크대 같은 경우만 조금 한번 새로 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바닥 정도 장판 정도만 지금 강화마루나 이런 걸로 하나 설치해 놓으시고, 샤시는 지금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만 하셔도 충분히 여기는 임대인들 뭐 30에서 35 사이, 뭐 최대한 40까지도 네, 그 인테리어 여하에 따라서 네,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욕실 공간인데 욕실도 좀 손 좀 보시고, 네, 그리고 작은 방 공간 이렇게까지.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네, 다 살펴봤습니다. 네, 공실까지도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옥상 쪽 올라가서 네, 옥상 모습 한번 살펴볼게요. 위치가 저는 그 구조가 주택을 지었을 때 토대가 정말 이쁘게 잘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딱 햇살 정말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잘 지어놓은 것 같은 게 가장 큰 특징이고, 네. 주택 투룸 여기도 들어가는 입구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임대방은 총 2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옥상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옥상도 지금 바로 슬라브 지붕에 지금 지붕을 또 하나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여름 같은 경우에는 햇살이 바로 들어와서 네, 그 뜨거운 열기는 좀 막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매번 방수를 매번 매번 보지 않으실 정도가 되니까 지붕이 있어서 네, 지붕 공사까지 잘 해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방수가 그게 안 좋거나 이런 것도 아닙니다. 방수도 최근 한 2년 내에 한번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페인트 공사나 방수 공사도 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붕도 그렇게 높은 층, 조금은 뭐 낮은 층고로 만들어 놓으신 건 아니고요. 네, 이렇게까지 지붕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 지금 현재 3억 5천에 올라왔습니다. 네, 3억 5천이고 평당 가격으로 보면 약 한 482만 원, 네, 482만 원에 지금 올라온 매물 되겠습니다. 리모델링은 조금 손을 보셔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네, 조금 손을 보시면 훨씬 더 네, 윤택하게 네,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 점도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 단독주택 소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앞마당 있는 공간, 그러면서 조금 넓은 토지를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러면서 햇살 잘 들어오는 주택 찾고 계신 분들은 네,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랜드마크 TV 장소장이었습니다.